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 많은 은혜 받으셨습니까? 우리가 보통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 그러면 마음에 감동이 있거나 내지는 어려운 일이 있어서 마음이 많이 무겁고 힘들었는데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뭐 이렇게 시원한 뭔가 해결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면 은혜를 받았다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마는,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깨달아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 이 말씀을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것, 그러니까 나를 책망하는 말씀일 수도 있고요. 어, 내가 가야 할 길을 지시해 주시는 말씀일 수도 있고, 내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말씀 듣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은혜 받은 사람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말씀의 은혜가 늘 충만하고 그래서 말씀대로 모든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서 십육 장입니다. 에스겔 십육 장 육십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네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 성도 여러분은 지나간 시간들의 그 과거의 일들, 옛날 기억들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 자녀들이 어렸을 때, 뭐 수십 년 전이겠지요? 수십 년 전에 자녀와 한 약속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니면 더 멀리 가서 여러분이 아직 어렸을 때, 나이가 어렸을 때 여러분의 부모님과 한 약속 혹시 기억하십니까?
학교를 다니면서 친한 친구들과 했던 약속이라든지 혹은 스스로 다짐했던 일들 다 기억하시고 있습니까? 우리 사람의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기억하려고 해도 어, 기억할 수 없는 일들이 있고 혹은 잊을 수 없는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잊지 못하는 기억을 어쩔 수 없이 간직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들, 뭐 나 혼자만의 다짐도 마찬가지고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 오래 기억되지 못합니다. 잊어버리고 싶지는 않지만 잊어버리고 말죠. 시간이 많이 지나가고 세월이 많이 흘러가면서 또 세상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마, 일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어, 약속한 것들, 중요하다고 기억해야 되는 것들 잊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면 네가 어렸을 때 너와 한 약속을 기억하고 영원한 언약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렸을 때라고 하는 말은 나이가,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나이가 어렸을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처음 시작될 때, 나라가 처음 시작될 때, 하나님이 처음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 후손들을 돌보실 때, 그때를 말합니다. 수백 년이 흘렀지요. 많은 시간들이 지나갔고, 아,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이 에스겔 선지자로부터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많은 위의 조상, 애굽에서 노예가, 노예가 되어서 노예로 살던 그들을 인도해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약속을 하고, 또 여호수아와 또 약속을 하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모든 약속들, 정말로 많은 시간들이 지나갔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겠습니다 했던 그 모든 약속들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괴롭게 한, 하나님을 많이 괴롭힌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너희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겠다, 보호해주고 나라를 세우고 영원토록 평안을 누리고 이런 거 하지 않겠다라고 해도 그들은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먼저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은 자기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먼저 어겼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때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다. 너희들은 약속을 안 지켰지만 나는 너희들에게 한 약속 기억하고 그 약속대로 너희들을 보호해 주겠다. 너희들을 사랑으로 품어주겠다 라고 약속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약속을 하자. 다시 한번 변하지 않는 약속을 하자. 지금까지 너희들이 약속 안 지킨 거 내가 다 덮어줄 테니까 다시 한번 약속하자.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것이고 인도해 줄 것이고 보호해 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모든 지나온 시간들 동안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지키지 않았던 것들이 너무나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말씀하십니다. 지나온 시간들의 모든 것들 너희들이 회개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면 이전의 모든 잘못들 덮어주겠다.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지금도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이 주신 약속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다시 매 순간순간 새롭게 다짐하는 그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함으로 아름다운 열매로 풍성한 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저희들과 함께 해주셨고 우리의 걸음을 지켜주셔서 오늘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저희들도 잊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지 않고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리고 약속하신 모든 좋은 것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오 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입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그 예, 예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믿기 전에 있었던 그 나쁜 습관들, 뭐 죄악된 모습들, 이런 것들을 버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리야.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교회 안에서 관용도 필요하고 용납해 주는 것도 필요하고 용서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악을 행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 봐야 될 주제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육 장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세상 법정으로 교회 안에 있는 문제를 가지고 가서 세상 법정에서 판결을 받는 그런 문제에 대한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의 분쟁 때문에 세상 법정으로 가서 사람들 앞에 소문이 나고 그래서 교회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보다는 그저 내가 혼자 아파하고 내가 손해를 보고 속임을 당하는 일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낫지 않겠느냐. 물론 그렇다고 무조건 덮으라는 얘기는 아니죠. 판결을 하고 판단을 하고 옳고 그름을 가리는, 가리기는 가리되, 그러나 교회 내부의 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지는 말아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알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지 아직도 욕심에 얽매여서 세상 죄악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장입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게 결혼에 대해서 아마 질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결혼에 대한, 그 결혼에 대한 질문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답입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은 결혼 안 했습니다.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타는 것 같이 타는 것보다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사람들의 종이 되지도 말아야 되고 돈의 종이 되지도 말아야 되고요. 명예나 권력의 종이 되지도 말아야 됩니다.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는 것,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런 권면을 하는 이유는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 핍박을 받지 않습니까? 로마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게 되는데 핍박을 받을 때 자녀들을 볼모로 삼아서 배교를 강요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녀들을, 자녀들의 목숨을 담보로 잡아놓고 너희들이 신앙을 지킨다면 이 어린아이들의 목숨을 끊어버리겠다. 너희들이 믿지 않겠다 그러면 이 아이들을 살려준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부모로서 어떻게 선택할까 고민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조만간에 생길 테니까 너무 이렇게 가정이라든지 자녀라든지 이런 문제에 너무 얽매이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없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팔 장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칠 장을 많은 사람들이 잘못 오해를 하면 독신주의자로 지내는 것이 좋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당시 상황과 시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이런 권면이 있었던 것이지 결혼하지 말고 독신으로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팔 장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보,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는 초대교회에 있어서 매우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시중에 팔리는 모든 고기들은, 그 식재료 중에 고기들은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진, 신전의 제물로 드려진 고기만 내다 팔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진 이 고기를 먹지 않아야 되느냐, 먹어도 되느냐? 이 팔 장에 나오는 내용이 그건데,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게 전부 다 신, 진짜 신도 아니고 가짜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음식들인데 마음 놓고 먹어도 된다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우상, 그것도 신인데 하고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요. 꺼림칙하게 생각되면 먹지 않는 게 좋다, 먹지 말아라. 그런데 하나님이 진짜 신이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고기를 먹는 것을 믿음이 약한 사람, 꺼림칙하게 여기는 사람이 보고, 아, 저걸 먹어도 되나 보다 생각하고 따라 먹으면서 마음이 꺼림칙하게 되면 그 양심에 벌써 가책이 되는 것이고 죄를 범하는 것이 되니까 신앙생활에 도움이 안 되니까 뭐 굳이 그걸 꼭 먹지 않는다고 해서 죽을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유별난 것도 아닌데, 이 어려운 믿음이 약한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라면 안 먹는 것도 좋지 않겠느냐. 나는 그렇게 하겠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이야기, 권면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